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hakonyang 에디터 달래.
모델 메이입니다. <laughs> 5월 29일 일요일.
무슨 날이죠? 바로바로 브이앱 하는 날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고 소통할 수 있다니까 너무 기쁘네요.
네. 아, 그런데 이번 브이앱 주제는 어떤 거죠?
이번 브이앱 주제는 바로 남자 브로우예요. 즉 남자 그루밍이라고도 많이 하죠.
<laughs>
또 브로우 하면 빠질 수 없는 분이 계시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저희와 1편 때도 함께했던 잘생기고 멋지신 <laughs> 이세형 아티스트님께서 또 저희를 위해 오신다고 해요.
오. 아.
벌써부터 신나네요. <laughs>
그러니까 이런 브이앱 혼자서 보지 마시고 눈썹 좀 짙은 <laughs> 아니면은 관리가 좀 필요한 남자 사람 친구나 남자친구 아니면 아버님과도 다 같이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진짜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또 여기서 잊어야 하지 말할 게 있죠.
그쵸. 그쵸. 언제라고요?
<laughs> 바로 5월 29일 일요일,
<laughs> 밤 9시예요.
네, 밤 9시입니다.
<laughs>
이번 주 일요일 밤 9시 여러분 잊지 마세요.
네.
그럼 또 아쉽지만 저희는 브이앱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
그럼 안녕. <laughs>
안녕! 여러분 그때 봐요.